반갑습니다. 김지영 목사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보통 날이 아닙니다. 영원 응답의 시작이라는 이 절대 언약 속에서 하나님이 오늘이라는 응답을 허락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우리 후대에게 전달하는 메시지, 우리 후대를 위하여 하는 그 작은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귀하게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실 영원 응답으로 연결을 시켜주시는 겁니다. 그 속에서 우리 부모님, 교사님들이 얼마나 중요한 사람들이며 또 하나님이 주시는 얼마나 영광된 직분을 지금 감당하고 있는지 모릅니다. 네, 오늘은 4월 학원복음화의 첫 번째 문을 여는 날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기르고 있는 후대들이 237 나라 5천 종족의 복음의 빛을 비추는 영적 지도자들로 세워지게 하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4월 학원복음화 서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서론의 키는 기도입니다. 왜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렘넌트들을 237 치유 서밋의 주역으로 이미 부르셨습니다. 뭐 열심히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니고 이미 하나님이 택하시고 237 나라에 흩어져 있는 후대들을 복음으로 치유하며 이들이 세계복음화의 서밋이 되도록 기르는 그 영적 지도자로 주역으로 우리 후대들을 이미 택하시고 부르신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능력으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내 증인이 되리라 했잖아요. 보좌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은 뭘 하면 되냐? 기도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서론이 기도로 보좌의 망대를 누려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어마어마한 영적인 축복과 권세를 기도로서 누리는 겁니다. 그게 칠망대잖아요. 성삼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보좌의 능력으로 빛을 비춰주시고 나의 과거, 현재, 미래가 세계복음화의 발판이 되게 하시고 세계복음화할 만큼 오력을 주시며 어느 곳에 가든지 공중권세 이기는 공중권세를 가진 마귀를 이기는 이 영적인 능력, 우주적인 능력을 우리 렘넌트에게 주시며 CVDIP를 통하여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미래를 미리 보고 나아가게 하시며 정말 아이들과 다민족과 치유의 뜰, 세 가지 뜰을 만들 수 있을 만큼 우리 렘넌트들에게 축복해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이 보좌의 축복을 기도로서 누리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은 평생에 세계복음화의 길을 걸어가는 이 순례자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 세계복음화 이 여정을 어떻게 걸어갈까요? 기도로 걸어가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이 세계복음화의 여정을 걸어갈 때 어디서든 넉넉하게 승리할 수 있는 10가지 발판, 10가지 비밀, 5가지 확신이 내게 능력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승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이번 서론에는요, 보좌의 망대와 보좌의 여정을 지금까지 배운 걸 짧게 짧게 한번 확인해 주시면서 이제 이거를 아는 걸로 그치지 않고 기도를 해야 내 것이 되는 거야. 기도를 통해서 누리는 거야.
아무리 80인치 TV를 사다 놔도 TV를 켜지 않으면 볼 수 없잖아요. 그것처럼 하나님께서 내게 모든 보좌의 축복과 모든 능력을 주셨는데 이걸 누리려면 기도를 해야 돼. 그래서 이번 4월의 서론은 기도로서 보좌의 망대를 누리며 기도로서 내게 주신 보좌의 여정을 걸어가는 그런 시작의 4월이 되기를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번 4월에는요. 1과 하나님의 여정과 흐름, 2과 평생의 응답, 3과 모든 삶은 보좌의 캠프, 4과 렘넌트가 준비할 300% 이렇게 4월이 대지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그 중에 1과 하나님의 여정과 흐름 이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묵상 주제는 이렇게 잡았어요. 우선 첫 번째, 9가지 흐름이 무엇인지 일단 알아야 되잖아요. 그죠? 기도할 때 하나님 9가지 흐름 속에 들어갈 9가지 흐름의 근원을 바꾸게 해주세요. 아무리 이렇게 기도를 하려고 해도 9가지 흐름이 뭔지를 알아야 기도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일단은 9가지 흐름이 무엇인가요? 이게 이제 저학년이나 교회 온 지 얼마 안 된 친구들에게 이 묵상 주제를 잡아서 함께 포럼하시고요. 조금 이제 학년이 올라간 또는 교회 좀 다닌 지 오래된 이런 친구들은 9가지 흐름의 의미가 뭔지 간단간단하게 한번 말해보자. 물론 그 전에 가르쳐줘야 되겠죠. 오늘 이번 일과 설교 시간에 9가지 흐름이 뭔지 길게 하면 안 돼요. 복잡하게 하면 하나도 각인이 안 됩니다. 한 줄로 단순 정확하게 탁탁탁 이렇게 짚어주고 끝나고 나서 포럼할 때 너가 이거 간단하게 한번 말해볼 수 있겠니? 이렇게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좀 교회를 오래 다니거나 또 평소에 좀 기도가 되는 서밋들이 분명히 있거든요. 이 영성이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 가정과 교회와 학교에 분명히 창세기 3장의 흐름, 안 되는 흐름이 있단다. 문제를 반복해서 일어나게 하는 흐름이 있는데 그 흐름을 근원을 바꿀 수 있는 나만의 기도문을 우리가 한번 적어보자. 어떻게 기도해야 될까? 이러면서 아이들의 수준에 따라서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터치하시면서 아이들의 입에서 포럼을 이끌어내시기를 바랍니다. 아이들은 청소년이나 대학하고 달라서요. 한 번에 포럼이 쭉 나오는 경우가 잘 없어요. 보통 단어 하나 단답형으로 말을 하기 때문에 그걸 문장으로 그 마음속에 있는 진실한 고백으로 끄집어낼 수 있는 이런 약간의 포럼의 스킬이 우리 선생님들에게 있어야 되겠습니다. 네. 1대지 영원한 언약의 흐름. 이번 1과의 키워드가 흐름이기 때문에요. 먼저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흐름에 대해서 알아야 되겠죠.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의 흐름은 지금 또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또 성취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을 때 지금 또 그 기도에 응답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지금 또 우리의 생에 증거를 주셔서 땅 끝까지 예수가 그리스도 이 복음의 증인이 되게 하십니다. 지금 또 이 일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하여 확실한 우리 선생님들이 증인이 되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이 지금 또 이루고 계시는 일이 무엇이냐, 이 흐름을 전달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대지. 자, 그럼 9가지 흐름이 나옵니다. 일단은 9가지 흐름이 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9가지 흐름을 알려주는 이유가 뭔가요? 똑바로 보라는 거예요. 지금 내 가정에서 반복되는 문제, 내 학교에서, 학원에서 내가 있는 현장에 왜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계속 반복되고 있는가, 이거를 정확하게 볼 수 있는 눈을 열어주는 게 9가지 흐름의 의미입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보지 않으면요, 그냥 상처만 받고 사람을 미워하고 원망하면서 이렇게 자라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9가지 흐름을 통하여 현장의 문제를 정확하게 봐야 돼요. 첫 번째, 넓이, 높이, 깊이 봐야 됩니다. 이건 정보에 대한 거예요. 그런 말이 있잖아요. 그 서울에 있는 아이들이 부산에 놀러 왔는데 부산에서 이렇게 택시 아저씨들이나 사람들이 막 얘기하는 거 들으면서 막 무서웠대잖아요. 전부 싸우는 것 같다고 막 고함 지르면서 말하니까 그게 바로 정보입니다. 말하자면 부산 사람들은 말투가 그럴 뿐이지 전혀 그런 그냥 대화를 하는 것 뿐이고 싸우는 게 아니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없으면 아, 왜 고함 지르는 거야? 아, 무서워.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넓게 보고 높게 보고 깊게 볼 수 있는 이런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눈이 있어야 됩니다. 과거, 현재, 미래, 이건 역사를 보는 눈이죠. 우리가 한 나라를 보았을 때도 지금 아, 저 나라는 지금 잘 사는구나 또는 저 나라는 못 사는구나, 그게 아니고요. 그 과거의 배경이라는 게 있거든요. 식민지가 반복되었던 나라가 있고요. 항상 침략만 하는 나라가 있고 침략만 당하는 나라가 있습니다. 이런 과거의 배경 속에서 오늘이 현재의 모습이 있는 거거든요. 사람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사람은 나쁜 사람이야. 쟤는 이상해. 이거 이전에요. 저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고 저런 반응을 보일 수밖에 없는 그 사람의 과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현재가 있는 건데요. 그러면 그 사람의 현재 모습이 이러니까 영원히 그러냐? 아니죠. 예수 그리스도의 성령께서 그 사람에게 임하시면 그 사람의 미래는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 현재, 미래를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됩니다. 그리고 사탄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혼미하게 만들면 어떤 증상이 나옵니까? 나밖에 몰라요. 내 입장에서만 모든 것을 해석하고 내가 생각하는 게 다인 줄 압니다. 그게 바로 창세기 3장의 나중심의 흑암이거든요. 그래서 내 주변 사람들도 볼 수 있어야 돼요. 내 옆에 있는 사람의 입장, 그리고 우리 선생님의 입장, 엄마의 입장, 아빠의 입장, 내 동생의 입장, 다 사람은 그 사람들 나름의 입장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있는 환경 속에서 그냥 상처받고 막 불평, 불만, 불신앙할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객관적으로 그리고 정확하게 합리적으로 볼 수 있는 그 눈이 열려야 됩니다. 그게 9가지 흐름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보는 이유가 뭔가요? 미래가 있으니까 보는 겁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면 이곳의 미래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며 흐름의 근원을 바꾸기 위해서 이 정확하게 보는 눈이 열려야 되는 겁니다. 내 가정과 우리 학교와 내가 있는 현장에 반복되는 이 사탄의 흐름을 예수의 이름으로 완전히 꺾어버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이루어지는 새로운 흐름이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교회에도 흐름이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이요, 교회 와서도 상처를 많이 받거든요. 아니, 교회가 왜 이럴까? 아니, 세상 그런 말 많이 들었어요. 어떤 청년이 하는 말인데요. 아니, 세상에서 먹고 살려면 얼마나 힘들고 사람들이 얼마나 악하고 그 속에서 살아남는 건데 교회라도 오면 좀 편안하면 좋겠는데 교회도 오면 맨날 싸우고 교회 갈 이유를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하는 소리 듣고 제가 얼마나 가슴이 아팠는지 모릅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아, 교회가 왜 이래? 나 교회 안 갈래. 이게 아니고요. 왜 교회에 이런 일이 자꾸 생기냐? 이거 볼 수 있는 눈이 또 열려야 됩니다. 바울을 보십시오. 바울이 갈라디아서 1장 6절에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속히 떠나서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이상하게 여기노라. 이게 바울이 정말 눈물 흘리면서 쓴 걸 아닙니까? 분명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처음 복음 전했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 정확한 복음으로 세웠는데, 아니 그 뒤에 유대에서 유대교 율법주의자들이 와가지고 교회를 이상하게 만들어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아니 어떻게 다른 복음을 쫓을 수가 있냐. 여러분, 이게 교회사의 역사는 그 사탄의 흐름이에요. 자꾸만 복음을 놓치게 만듭니다. 복음은 기본이고 이제 복음보다 이제 다른 거 먹고 살아야지. 아니 좀 우리가 좀 점잖게 행동하고 사람들 앞에 율법도 좀 지키고 불우이웃 돕기도 하고 자꾸 복음과 복음 아닌 것을 헷갈려 버리는 겁니다. 그게 율법주의잖아요. 그리고 그게 신비주의, 인본주의잖아요. 율법은 좋은 건데 율법주의가 문제입니다. 교회에 예수 그리스도 복음이 희미하면 100% 율법주의로 넘어갑니다. 우리가 그래 하나님의 자녀인데 우리가 교회 다니는데 세상 사람들하고 좀 달라야지. 너는 도대체 그걸 언제 고칠래?
넌 교회 다니면서 왜 그거밖에 못해? 부모나 선생님들이 아이들한테 하는 말도 그거잖아요. 넌 렘넌트라고 하면서 기도 수첩도 안 하고 너 예배드리는 태도가 그게 뭐야? 여러분, 일개 다 율법주의입니다. 아니면 너무너무 수준 높은 정말 아주 불건전한 신비주의, 아니면은 교회 안에서도 새로운 바벨탑을 쌓아나가면서 내 성공과 출세를 향해 달려가는 인본주의. 자꾸 사탄은요, 이쪽으로 교회를 자꾸 흘러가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 분쟁이 일어나고 분열이 일어나는 겁니다. 이것을 볼 수 있는 눈이 우리 렘넌트들한테 열려야 됩니다. 그러나 아무리 사탄이 이 교회의 역사를 해도 복음의 흐름은 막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로마서 1장 16절 17절 보면요, 바울이 이렇게 썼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게 그냥 나온 말이 아닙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똑같은 말을 했잖아요. 하박국 선지자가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하나님께서 성령의 깨달음을 주신 겁니다. 오직 복음을 주신 겁니다. 바로 그것을 바울이 똑같이 인용했습니다. 그리고 이 바울이 쓴 로마서 1장 16절 17절을 마틴 루터 목사가 보고 또 이 복음의 흐름을 딱 붙잡은 겁니다. 복음의 흐름은 사람에 의해서 전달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이 이 복음의 흐름을 전달하게 하시는 겁니다. 하박국 선지자에게서 바울에게로, 바울에게서 마틴 루터 목사에게로, 그리고 또 우리 렘넌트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이 복음의 흐름을 결코 놓치지 않게 하십니다. 반드시 남은 자 렘넌트들에게 전달되게 하십니다. 그러면 우리 렘넌트들한테 교회가 자꾸 복음을 잃어버리게 만들고 복음 아닌 율법주의, 신비주의, 인본주의로 가게 만들려 하는 교회 사이에 흐름이 있다. 바로 그 흐름이 사탄의 흐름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서 이 흐름을 바꾸는 주역이 누구냐? 바로 너란다. 교회에서 상처받을 필요 없어. 실망할 필요 없어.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 그리스도 복음으로 교회의 흐름을 바꾸는 주역을 바로 하나님께서 너를 택하여 부르신 거란다. 이렇게 전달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요, 생각을 바꾸는 복음 회복 300%. 우리 가정과 교회와 학교에 안 되는 흐름, 망하는 흐름에 실망하거나 낙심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흐름을 바꾸는 자로 나를 부르셨다. 나는 기도의 비밀을 가지고 오늘 또 기도 회복 300%, 그리고 나의 미래는 하나님께서 보장해 놓았습니다. 미래 때문에 불안하고 염려하는 건 이방인, 불신자들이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미래를 세계복음화하는 미래, 237 치유 서밋의 주역의 미래로 보장해 놓으셨다. 미래 회복 300%. 우리 렘넌트들이 이 300%를 회복하던 한 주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묵상 주제 다시 볼까요? 하나님께서 주신 9가지 흐름, 이 9가지 흐름의 의미가 뭔지 간단히 말해보세요. 그리고 가정과 교회와 학교의 흐름을 바꿀 나만의 기도문을 적어보세요. 이렇게 포럼이 되기를 바랍니다. 4월의 결론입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흐름, 어떤 문제도 이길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이길 수 있는 길을 주셨어요. 24, 25, 영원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With 임마누엘 oneness의 시스템입니다. 세계복음화 할 수 있는 힘이 뭐냐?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시스템입니다. 성경 속의 일곱 렘넌트들이 바로 이 24, 25 영원, with 임마누엘 oneness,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그 여정 속에서 시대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절대 망대로 섰습니다. 이제 우리의 후대들이 237 치유 서밋의 주역으로 세계복음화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을 미래의 전도 제자들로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네, 이 학원복음화 메시지를 통하여 하나님이 오늘 주시는 오늘의 언약의 흐름을 전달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 심부름하고자 어린이 선교국 홈페이지에 PPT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수정하시고 보완하셔서 여러분 현장의 도구로 사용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후대를 기르는 모든 부모 교사들에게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